아, 어머. 오늘은 자동차를 소개하겠습니다. 장난감을 소개할게요. 네. 청소기도 있고 오늘은 있어요. 오늘은 장난감 갖고 놀게요. 부딪히면 누가 이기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Go, go, 가죠. Go, go, go. 아하, 매트에서 해야죠. 누가 이기는지? 둘 다 무승부가 날 겁니다. 저는 저 무승부가 아우. 이 차 제일 큰데 이쪽으로 이렇게 위험이 있으니 차를 탈 때 비행기 있는 데서는 절대로 타시기 말합니다. 알아야 되지. 아니, 안 해야 됩니다. 이제부터는 할게요. 뭡니까?
어떻게 된 거예요, 이건?
이거는 교통사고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하게. 지금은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부딪히면서 얘가 이쪽에 있으니까 부딪히면서 이렇게 얘가 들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서 기스가 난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누가 이기지? 점검하겠습니다. 누가 이겼어요? 뭡니까? 얘가 제일 큰데요?
하민아, 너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밤에 이제 그런 거 시끄러워. 일로 와.
아, 왜요?